설아, 저게 갖고 싶어요? 응? 뚜라, 이게 갖고 싶어, 이거? 이거? 마이티? 마이티? 응? 맘에 들어? 응? 아니야? 아니야? 뽀로로, 뽀로로. 저거는 의사 뽀로로네. 응? 응? 어, 의사 뽀로로? 뽀로로 알지, 설이도. <laughs> 응? 우와, 신기한 게 굉장히 많아요. 어, 신기해. 설아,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? 그거야? 아닌 것 같은데. 그거야? 응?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 다 마음에 들어? 음, 그래, 아빠한테 돈 많이 벌어오세요. 하자. 아빠한테 마음에 드는 거 사달라고 하자, 설아. 어이구, 알았어, 알았어. 응. 다음에 아빠랑 같이 오자. 어, 어, 빠빠이.